어떤 사람들은 돈을 행복과 동일시합니다. 불행하게도 인생은 쓰디쓴 교훈을 주기도 하고 종종 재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이 있다는 것도 보여줍니다. 로라의 친구 제시카가 자신의 경험을 통해 힘들게 얻은 교훈이기도 하죠. 로라와 제시카 둘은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손님들은 재미있고 친절한 종업원들을 좋아했고 대개 꽤 괜찮은 팁을 남겼습니다. 일이 끝나면 두 사람은 자주 어울렸고 사이도 아주 좋았어요. 하지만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었나 봐요. 이 두 친구는 완전히 다른 인생관을 갖고 있었거든요. 로라는 인생에서 성공하려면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제시카는 평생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기 위해 부자와 결혼하기를 바라고 있었죠. 그리고 우리 친구 제시카는 백만장자의 눈을 사로잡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길고 검은 머리, 완벽한 피부, 그리고 사랑스러운 보조개를 가진 그녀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당연히 많은 남자들의 구애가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그녀도 자기가 아름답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완벽한 남자를 찾는 데 있어서 정말 까다로웠어요. 스스로가 최고를 누릴 자격이 있다고 믿었고 데이트 신청을 하는 남자를 거절할 때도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고급 자동차의 저택과 자쿠지가 있는 거대한 지하 수영장에서의 사치로운 삶을 제공할 수 없는 남자라면 관심이 없었어요. 마돈나가 노래한 바로 그 머티리얼 걸이었죠. 반면에 로라는 좀 수줍어하고 화려하지도 않았어요. 외모 등 스스로에게 자신이 없었죠. 자신의 부스스한 머리, 평범한 옷, 더러운 신발이 다른 사람의 관심을 끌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정말 예쁘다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두 소녀가 어울릴 때마다 항상 제시카가 돋보였죠. 어느 날 로라가 카운터 뒤에 서 있는데 후줄근한 남자가 창밖에 서서 식당 안에서 푸짐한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있었어요. 그는 정말 창백하고 야위었고 굶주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심성이 고운 로라는 그를 안으로 불렀고 커피 한 잔과 따뜻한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그 남자는 처음에는 망설이고 창피해했지만 그 친절한 제안을 감사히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식당을 나서다가 제시카가 카페 반대편의 테이블을 청소하는 것을 보았죠. 그는 그녀의 아름다움에 거의 마비된 채 문에서 얼어붙었어요. 그리고 얼굴을 붉히며 작별 인사와 감사의 말을 중얼거리더니 조용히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로 로라는 종종 그 불쌍한 남자를 식당 근처에서 보았습니다. 때로는 이웃의 트럭 배달을 돕고 때로는 가게 창문을 닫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할 일이 없는 것처럼 그냥 앉아서 생각에 잠겨 있었죠.
어느 추운 겨울날 로라는 그에게 핫초콜릿과 갓 구운 머핀을 가져다 주기로 했어요. 그녀는 그 남자의 이름이 제임스이고 그가 제시카에게 완전히 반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가끔 그의 짝사랑에게 쪽지와 선물을 전해달라고 로라에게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로라는 제시카가 그의 싸구려 선물을 받을 때마다 그것을 버리고 손을 비누로 벅벅 닦는다는 사실을 그 남자에게 말할 용기가 없었어요. 대신 수줍은 로라는 제임스의 선물을 카운터 밑에 있는 상자에 몰래 넣어두었죠. 선물들이 사랑스럽다고 생각하면서요. 봄이 다가왔고 제임스는 어느 날 식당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평상시보다 깨끗하게 면도하고 옷도 잘 입었습니다. 그리고 용감하게 제시카에게 다가가 데이트를 신청했습니다. 제시카는 그를 위아래로 한번 쳐다보고 눈을 굴리며 당신 같은 사람과 함께 어울리는 일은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1,500만 원 이상을 버는 남자가 넓은 집에서 살며 명품 옷과 보석 같은 비싼 선물을 주는데도 망설이고 있는 중이라고 자랑을 했죠. 왜 당신처럼 구질구질한 남자와 데이트할 거라고 생각했냐고 하면서요. 로라는 그들의 대화를 엿듣지 않을 수 없었고 제임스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를 보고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그가 식당을 떠나자 그녀는 제시카를 흘겨보고 그를 쫓아갔습니다. 둘은 근처 공원의 벤치에 앉아서 1시간 이상 이야기를 나누었죠. 가슴은 아팠지만 제임스는 놀랍게도 훌륭한 대화 상대였어요. 그는 온갖 주제에 대해 아는 것도 많았고 그의 유머 감각은 날카롭고 영리했습니다. 로라와 제임스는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거의 매일 점심시간마다 만났죠. 제임스와 제시카는 서로를 피하려고 했고 로라는 그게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습니다. 놀랍게도 로라는 제임스에게 조금씩 빠져들고 있었거든요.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제임스가 로라에게 저녁 산책을 하자고 불러냈어요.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원에 도착했을 때 그는 갑자기 매우 긴장했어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로라에게 자신이 사랑에 빠졌다고 말했죠. 로라는 말문이 막혔어요. 그리고 황홀했어요. 서로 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먼저 제임스는 로라에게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했어요. 제임스의 삶은 수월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지만 아마도 그 덕분에 열심히 일해서 훌륭한 업적을 쌓겠다는 의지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는 똑똑한 아이였고 좋은 성적을 받았지만 대학에 가지는 않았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돕기 위해 일찍부터 일을 해야 했죠. 운명은 그를 이끌어 어떤 사람을 만나게 했습니다. 그 사람은 함께 사업을 해보자고 제안했죠. 좋은 생각 같았습니다. 실제로 사업은 초반부터 번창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속도로 빠르게 성장해 나갔죠. 그리고 5년이 지나자 그들이 운영하는 회사는 수백억 규모로 커졌습니다.
하지만 제임스의 문제는 너무 착하고 사람을 잘 믿는다는 것이었어요. 어느 날 그는 그의 파트너가 애초부터 자신을 속이고 서류를 위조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제임스는 회사를 법적으로 소유할 권한이 없었고 그의 파트너는 제임스를 해고하고 쫓아냈습니다. 이제 이후 이야기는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 수입이 없는 제임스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집, 차, 심지어 은행 계좌도 차단됐어요. 경찰에 신고했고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이런 종류의 사건은 시간이 걸린다는 거 아시잖아요. 하지만 제임스를 포기하게 만든 건 배신이었어요. 그는 다신 누구에게도 배신당할 일이 없는 거리에서 살았습니다. 제임스의 이야기를 듣고 로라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 모든 것이 믿기가 힘들었죠. 할 수 있는 건 그저 미소 지으며 그를 안아주는 것뿐이었어요. 일주일 후 제임스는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로라는 걱정이 돼서 죽을 지경이었죠. 잠도 못 잤고 밥도 못 먹었어요. 지역의 모든 병원을 찾아다녔지만 어디에서도 제임스는 발견되지 않았죠. 3주가 지나자 그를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희망도 잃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날렵한 검은색 차가 식당 앞에 멈췄습니다. 흠잡을 데 없는 양복을 입은 남자가 차에서 나왔어요. 물론 제시카는 그를 가장 먼저 포착했죠. 이 부유해 보이는 낯선 사람이 식당 안으로 들어서자 제시카는 즉시 그에게 뜨거운 미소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가볍게 무시당했죠. 그는 누군가를 찾는 것처럼 계속 걸어 다녔어요. 바로 그 순간 로라가 창고에서 나왔습니다. 로라의 눈은 빛났고 그 남자를 향해 달려가 와락 껴안고 소리쳤어요. 제임스, 어디 있었어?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제시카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어요. 어떻게 이 우아하고 부유한 남자가 그 후줄근하고 가난한 제임스일 수가 있죠? 마침내 로라는 포옹을 멈추고 처음으로 그를 주의 깊게 바라봤습니다. 이제 그녀는 이해했습니다. 제임스의 이야기는 사실이었어요. 수사가 잘 마무리된 것 같고 그가 사업을 되찾을 거라는 것도 짐작했죠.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정확히 그런 일이 있었어요. 지금 점심시간이야? 산책하러 갈까? 그가 물었습니다. 마치 바로 어제까지 계속 만났던 것처럼요. 핫초콜릿을 만들어줄게. 로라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동안 해피엔딩을 믿지 않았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로라는 분명히 예외인 것 같네요. 로라와 제임스는 여생을 함께 보내게 되었습니다. 한편 제시카는 일이 잘 풀리지 않았어요. 그녀는 자신의 꿈에 그리던 백만장자를 잃었다는 사실을 극복하지 못했죠. 그리고 제시카에게 구애한다던 한 달에 겨우 1,500만 원을 버는 올리버라는 남자는 그냥 그녀를 포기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독신으로 세상을 원망하며 살았고 여전히 그녀를 부자로 만들어줄 사람이 아니면 거절하고 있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을 너무 중요하게 여긴 나머지 사랑, 충실함, 친절의 가치를 놓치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물질만을 중요시하는 사람에게 탐욕이 얼마나 잔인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제시카가 죄값을 톡톡히 받았다고 생각하세요? 아래 댓글에서 의견을 알려주세요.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을 클릭하여 항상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